와, 9월 13일 일요일 오후 8시 반, 여기는 송도 센트럴파크 시티 포스코 건설 타워가 보이는 공원 나들이. 와, 가을 바람이 선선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치 정말 아름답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기운찬 행복에너지 팡팡팡 전달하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 잘 만들겠습니다. 여기는 송도 센트럴파크 시티, 어머니와 함께 야행 저녁 나들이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